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일월 이십삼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 정규장이 마무리됐는데요. 어, 지금 이제 네 시부터 또 엔에스티 거래가 진행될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코스모 신소재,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뜨거운 상승세도 나타났지만 아쉽게도 지금 윗꼬리를 달고 그대로 밀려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장중에는 분명하게 십 퍼센트나 상승하는 흐름도 나타났다가 결국엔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 지금 상승을 굉장히 줄여놓고 상승폭이 줄여놓은 상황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지금 고-, 종가는 지금 현재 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나와 있고요. 엔에스티 거래까지 진행되는 과정에서 큰 변동성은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빠르게 다음 주 대응 전략을 세우면서 코스모 신소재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어제 그저께부터 지금 계속해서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특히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대형 종목이 어저께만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십이 퍼센트라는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삼 퍼센트 정도 조정이 살짝 나오면서 아직까지도 이 상승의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더불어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 그동안 이 길고 긴 하락의 터널을 이제 막 돌아서고 있는 상승 전환점의 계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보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현재 코스모 신소재가 보시는 것처럼 추세 자체가 굉장히 하락세로 있다가 지금 최근에 지금 작년 연말부터 이 기간적인 횡보를 겪으면서 굉장히 많은 매집 물량들이 쌓여져 있었던 상황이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현재 오늘과 같이 급등하는 구간에서도 빠르게 상승하기보다는 최근에 이 앞에 있었던 많은 매물대 때문에라도 주가가 상승했다가 그대로 밀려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장기 이평선인데요. 이 이평선을 오늘 터치를 하면서 밀려 내려가는 모습과 제가 각각의 중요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표시해 놓고 있는데요. 이 구간들마다 저항을 역시나 피해가기는 쉽지 않았다. 자, 오늘 이 중첩되는 자리가 바로 저항과 이평선이 만나는 자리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엄청난 돈을 쓰지 않고서는 한 번에 뚫어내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제부터는 이차전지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 속에서 코스모 신소재라고 하는 이 기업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아까 보여드렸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코스모 신소재와 차트를 비교해보면 코스모 신소재보다 이 대형주 삼성 에스디아이가 벌써 더 빨리 더 많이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빠르게 코스모 신소재도 그와 더불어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앞으로도 상승 여력에 따른 추가 대응 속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 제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힘들었던 시기에도 이 기업 자체는 독보적인 육 년 연속이라는 흑자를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현재 회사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특히나 이 어려운 시절에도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흑자를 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어, 그동안 주가가 많이 내려왔던 상황과 이차전지의 하향세, 그리고 각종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락을 했었던 거를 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모 신소재도 그 상황들을 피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하게도 회사 자체는 흔들림 없이 회사가 굳건히 운영을 잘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지금 현재 수준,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을 이겨내고 벗겨내는 추세의 전환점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구간이 싸게 살 수 있는 저점의 타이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위쪽으로 크게 열려있는 상승폭만큼이나마 우리가 준비를 잘한다면 좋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현재 메이저 세력들도 분명히 눈치를 채고 있을 거고요. 그 속에서 오늘과 같이 주가를 올렸다 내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쉽게 주가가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걸 표시를 하게 되면 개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나타낼 수밖에 없고 더 많은 자금이 들어와야지만 주가가 저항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건 항상 명심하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결국에 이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기간과 구간 조정을 끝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어느샌가 끝자락에서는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오히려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은 전체가 다 이 메이저 애들, 흔히, 흔히 메이저라는 거는 외국인과 기관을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요. 결국엔 이 메이저들이 주가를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거를 핸들링이라고 합니다. 이 주가 핸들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또 기간 조정, 구간 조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럼 결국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에서, 잠시만요. 제가 다시 펜을 열어서 써드리겠습니다. 어, 결국에는 우리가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이기 때문에라도 이제부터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이거를 명심하고 계셔야 됩니다. 개인과 메이저들이 싸움을 한다. 이 주식시장에서 싸움을 하는데 결국엔 누가 더 수익을 많이 벌더라 라고 했을 때는 많이들 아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메이저들이 더 좋은 수익을, 더 많은 수익을 낸다라는 건 아실 거죠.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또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기본적인 삼박자를 개인들은 절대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이죠. 자, 그럼 우리 개인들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딱 이 한 가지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좋은 수익을 내는 메이저들, 더 많은 정보와 분석력, 자금력을 가진 이 메이저들. 그럼 우리는 이 메이저들을 어떻게 하면 이용을 할 수 있을까?
이거에만 저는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메이저들을 지-, 이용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 그들이 좋은 수익을 내는 만큼 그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만 알아낼 수 있다면 우리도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안정적이면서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그들이 언제 사고 파는지는, 언제 사고 파는지를 알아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를 움직이는 건 메이저 애들이고 옛말부터 하던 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주가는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 거래대금은 절대 속일 수가 없다. 자, 그만큼 이들은 분명히 사고 파는 과정에서 그 흔적을 남긴다라는 건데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오랜 시간 데이터 분석과 검증을 통해 그들의 흔적을 찾아다니다가 지금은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각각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나오게 다 하나하나 설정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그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 빠르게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우리도 매수 타점을 잡아서 그들이 하는 전략을 따라갈 수가 있고, 또 반대로 빠르게 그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 그럼 우리도 빠른 매도 대응이 가능하면서 수익을 같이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추가적으로 오늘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지금 종목별로 굉장히 시세판을 보게 되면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각각 차별화되는 상승과 하락하는 종목들이 나타나는 부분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반도체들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서 종목별로 차별화되는 움직임, 또 로봇주들도 갑자기 급락하는 종목들도 있었고 그대로 상승하는 과-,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슈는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집중적인 테마가 형성되면서 매수세가 모두 다 쏠려 들어갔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로보틱스, 로봇 관련주들 각각의 굉장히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들이 나왔었죠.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빠르게 이런 종목들, 스테이블 코인들은 우리가 오늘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 종목들이 있었고, 로봇 관련된 주들은 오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차전지는 이제 막 시작한 만큼 마찬가지로 오늘 코스모 신소재는 특별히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매수 타점들을 잡았던 부분이었고요. 어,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빠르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은 있었지만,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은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 대응이 늦어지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오히려 이제 여기저기 혼자 해보겠다고 막 달려드시다가 오히려 또 추가적인 손실을 보고 계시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나마 지금은 이제 문자를 통해서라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최대한 매수매도 타점 신호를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언제든 누구나 신청 가능하십니다. 쉽게 문자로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상황인데, 어, 그럼 제가 지금 영상 중간에 제 연락처를 여기다 공개해 드릴까요?
음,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곳으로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 종목명 적어주셔도 되고요. 종목이 너무 길면 여러분들 앞에 코스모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문자가 오게 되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간단하게 한 분 한 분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좀 저장을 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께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시거나 부담 가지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단체 문자인 만큼 따로 답장을 하실 필요는 한, 없습니다. 처음에만 한번 저한테 코스모 신소재 아니면 코스모라고 간단하게 문자 신청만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답장하실 필요가 없고, 단체 문자 빠르게 받아보시면 문자 속에 여러분들 매수매도 타점 신호와 그 속에 전략 내용 읽어보시면 이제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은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다. 어, 그 전에 하셨던 매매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항상 저한테 고민하시는 게, 대표님 저는 항상 매매가 힘들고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 또 추가로 매수매도 타점 잡는 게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라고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손쉽게 매수 신호의 매수, 매도 신호의 매도 이런 것들을 쉽게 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들을 만들내고 계시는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게 혹시 그럼 당연하게도 유료 신청이라는 거겠죠? 아니면 또 돈이 드는 수밖에 없는 거겠죠? 라고도 생각하시는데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어, 제가 어떤 대가성을 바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어, 굳이 제가 뭐 부탁드릴 게 있다라고 해도 간단하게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다는 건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거나 마음에 드신다는 거니까 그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고, 당연하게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부분과 또 채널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옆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습니다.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이곳으로 간단하게 코스모 신소재 혹은 코스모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뭐 늦은 시간이든 주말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빠르게 신청하실수록 더 좋은 대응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또 추가로 종목 분석 좀 해달라고 요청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로 여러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도, 어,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장 마감 방송과 함께 여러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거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서 다음 주 대응 전략을 주말 동안 잘들 하시고 저와 함께 앞으로도 좋은 수익들 많이들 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